생각보다 커버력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요? 피부가 되게 맑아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 다들 좋아하시겠지만 다들 어려우셨잖아요. 이것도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톤 정리하기 딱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이라는 점.
요게 비건이라는 거를 깜빡했지 뭐람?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올리브영 세일이잖아요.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하고 왔다.
이거 썸네일 해야 될까요? 짜잔 짜잔! 어뮤즈 파운데이션. 어뮤즈에서 요번에 파운데이션이 나왔어요. 제가 이거는 픽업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에 갔는데 어머나, 쿠션이 똑같이 나와있지 뭐라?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 한번 반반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 카메라를 켰고요. 그럼 빠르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있었던 거잖아.
베이지 색깔인데 요번에 데이지 한정으로 화이트 쿠션으로 나온 거였잖아.
속았잖아.
첫 번째로는 가격. 이 파운데이션은 36,000원, 쿠션은 34,000원에 이렇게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지금 올리브영 세일 기념으로 20% 할인이 들어가서 28,800원, 26,900원. 아마도 이 제품은 왠지 모르게 오늘 특가하지 않을까. 예전에 올리브영에서 올라온 이 게시물에 파운데이션이 딱 올라간 거예요. 아마도 이 제품은 오늘 특가가 까보자면 여기 보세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신다고요? 아이폰 기본 카메라 요거 보세요 여러분. 아기자기하게 나왔다. 요런 용기 아이디어 상품인 게 싹 하고선 요것만 따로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느냐, 제가 화장품 사업에 약간 끼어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용기 그런 업체? 용기 같은 거 막 여러 가지로 보여주셨는데 어뮤즈 요 파운데이션에 대한 공병이 딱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아이디어 상품이다. 그래서 리필만 팔 수도 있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는 게 어떻겠느냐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파운데이션 나오는지 알고 있었어요 사실. 근데 요것만 준비된 게 아니에요. 네잎클로바? 네잎클로바 같은 그런 느낌. 퍼프까지 증정이 된다. 또 뭐 있나요? 없습니다. 그리고 쿠션. 어머, 벌써부터 뭐가 많아. 파우치, 쿠션 리필 스티커까지. 이런 아크릴 재질 어뮤즈 듀젤리 비건 쿠션. 듀젤리 비건 쿠션 원래 있었던 거 아닌가? 어머,
나 속았잖아. 이거 신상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어떡하지?
굳이 반반 비교할 필요 없잖아. 파운데이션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샤넬 쿠션이랑 비교하는 컨텐츠도 한번 갖고 와 볼지도. 반반 비교 아니고요. 파운데이션만. 가격, 디자인 말씀드렸다면 색상
어떤 컬러로 나왔느냐,
옆에다가 찰칵하고 보여드리자면 1호, 2호, 1.5호거든요. 1호는 역시나 밝아요. 약간 핑크 베이스, 약간 뉴트럴 핑크 이런 느낌이고, 1.5 맨 밑에 있는 게 1.5호예요. 아, 이쪽으로 봐야 되나? 1.5호 같은 경우에는 옐로우긴 한데 21호? 21호 정도 되는? 2호 같은 경우에는 healthy 컬러예요. 근데 저한테는 진짜 찰떡일 것 같기는 한데 이게 23호로 보기에는 어뮤즈는 항상 2호를 되게 밝게 냈다. 써.
자, 이렇게 보세요. 헉! 저는 진짜 제형에서 깜짝 놀란 게 되게 묽다, 물 같다 요런 느낌. 여기 손가락에서도 제가 한번 이렇게 쓱 했는데 진짜 뭔가 물 입자가 퍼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게 제형 특성상 커버력이 없을 수밖에 없는, 원래 크리미한 게 좀 더 커버력이 고커버, 이렇게 보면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시잖아요. 메타픽싱 비건 쿠션. 어? 이렇게 보니까 요거는 핑크 베이스의 22호 톤이고 요건 옐로우 베이스다. 최근에 출시된 네, 클리오 쿠션 진저 컬러. <gasps> 클리오가 확실히 더 차분하게 나왔다. 그리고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숑 쿠션. 짭! 와우, 숑 쿠션이 제일 어두워 진짜. 가장 기준점이 될 것 같은 VDL 파운데이션과 쿠션 V03 컬러를 준비해봤고요. 파운데이션 먼저. 확실히 손가락으로 덜었을 때 크리미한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 어뮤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너무 물같이 나왔다는 점. VDL 03 컬러, V03 컬러 맞고요. 엄청나게 밝습니다. 쿠션 V03 컬러. 오, 진짜 다르다. 이거 둘 다 V03 컬러 맞거든요. 엄청 밝습니다. 블랙 쿠션까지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거 다 썼잖아. 블랙 쿠션 오늘 특가 살까 말까 하다가 가격 보고 놀라가지고 사지는 않았습니다. 블랙 쿠션 진짜 다 썼어요. 이게 꾹꾹이를 하더라도 안 나와요. 이제 이만큼 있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뭐 보이지도 않아. 어떡해. 블랙 쿠션은 확실히 옐로우 베이스보다는 약간 뉴트럴, 약간 진짜 제가 블랙 쿠션 23호를 좋아하는 이유가 되게 pinky하지도 않고 되게 옐로우하지도 않아가지고 정말 잘 뽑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하거든요. 제형을 봤을 땐 되게 물같이 이렇게 흐르듯이 발린다. 근데 이렇게 퍼트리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펴질 것 같은? 생각보다 커버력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요? 저의 붉은 피부를 아주 싹 잠재울 것 같은 그런 컬러라는 점. 컬러는 엄청 차분하다 이런 컬러가 아니에요. 어느 정도 밝기에 우리 흔히 쓰고 있는 23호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파운데이션 어떤지 제가 전체적으로 발라보고 반쪽은 파우더를 덮고선 한번 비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스파츌러 잘 안 쓰시지 않나요? 저는 스파츌러는 딱 이제 코로나 끝남과 동시에 이제 사라졌다. 이걸로 써봐도 될까요? 자, 일단은 이렇게 쭉 퍼트리세요. 한번 꾹 찍으면 여기에 묻거든요. 꾹 묻었죠? 이 상태에서 여기 먼저 헉! 엄청 가볍게 발려요. 어머, 나 무슨 수분크림 바르는 줄 알았어. 뭐야? 잠시만요, 여러분. 이렇게 진짜 물 같다. 정말 물 같아가지고 이건 스파츌라랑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꼭꼭꼭꼭꼭꼭꼭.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발리는데요? 모공 커버는 잘 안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일. 한번 꼭 찍어가지고 보세요, 여러분. 코 아직 안 가렸습니다. 이게 모공 보이시죠? 네, 그 상태에서 꼭꼭꼭꼭꼭.
꼭꼭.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이 없는데요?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잘 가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편하네요. 그냥 우리 수분크림 바르는 느낌이에요. 수분크림을 지금 이렇게 콕 쪄가지고 이렇게 브러쉬로 바르는 느낌이에요. 진짜 그만큼 엄청 편하게 발린다. 편안함 그 자체다. 다만 모공 커버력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모공 커버 괜찮은데요? 그냥 전체적인 커버력은 조금은 아쉬울 수는 있어도 뭔가 피부가 되게 촉촉하니 예쁘게 발리는 좀 취향에 탈 것 같은데 진짜 가볍게 그냥 톤 정리하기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 같이 딸려온 이 퍼프로 한번 진행해볼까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잘리는 거였어요? 나 얼굴 엄청 큰데 이거 언제 다... 이거 잠시만요. 물 묻혀올까요? 약간 커지기는 했어요. 한 1.2배 정도 커지기는 했습니다. 커지긴 했어도 역부족이다. 이걸로는 완벽하게 커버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파운데이션 쓰시는 분들은 뭔가 피부가 원래 좋으신 분들이 쓰기 좋은? 저는 뭔가 이렇게 붉음증 엄청 낭낭해가지고 한 번 더 저는 이게 안 쌓인다는 리뷰를 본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쌓이는 것 같아요. 그쵸? 아까 전보다 좀 붉은기 더 잘 가려졌죠? 피부 타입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쌓인다. 두껍게 쌓이지는 않습니다. 엄청 얇게 쌓여가지고 약간은 비쳐 나오는 정도. 피부가 번떡번떡 나면서도 피부가 되게 맑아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 다들 좋아하시겠지만 다들 어려우셨잖아요. 이것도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피부가 일단 좋아야 되고 관리를 되게 잘하거나 아니면 난 원래 태어날 때부터 피부가 되게 좋았다 하시는 분들 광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클리오 쿠션이랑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클리오는 그 광이 수분광이 아니라 오일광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반딱반딱거리는 게 유분과 함께 섞이면은 더 번떡번떡해가지고 아마도 지성 여러분들은 실망을 하시겠지만 저같이 약간 이게 나이 들어가지고 유분이 잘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클리오 쿠션 오일광으로 뭔가 광 뿜뿜 입체감 뿜뿜하게 이렇게 발라주기 좋다는 점. 근데 이거는 오일광이 아니라 수분광이다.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편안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거 피부가 편안해가지고 왠지 지속력 또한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거는 앞으로 7시 뭔가 때처럼 밀려나오는 듯한. 자, 이렇게 다 발라봤는데요. 여러분 일단 피부 표현 가까이 가볼게요. 제가 조금만 더 가까이 와. 저는 모공 커버가 되게 안 될 줄 알았거든요. 확실히 이게 파우더리하지 않아가지고 어느 정도의 모공 커버는 기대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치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피부가 되게 깔끔해 보이게 모공도 잘 메꿔주기보다는 잘 이렇게 덮는다? 요런 느낌. 진짜 얇은 이불을 덮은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커버력으로 이렇게 모공은 아주 살짝 보입니다. 자, 그리고 느끼는 점은 정말 정말 얇다. 그리고 두 번 세 번 레이어링을 하면 할수록 광이 더 뿜뿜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도 막 엄청난 커버력을 기대하기는 힘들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파운데이션 왠지 메이크업 실장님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게 원래 톤을 먼저 정리를 해주잖아요. 근데 톤 정리하기 딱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이라는 점. 타 쿠션과 딱 비교를 했을 때 이 위에다가 약간의 파우더리한 요런 VDL 약간 커버력 있는 요런 쿠션이라든지 아니면 파운데이션 살짝 덮잖아요. 그럼 아주 말끔하게 끝! 그리고 컬러감을 살짝 다르게 해가지고 입체감까지 넣기 좋기 때문에 왠지 이거는 실장님들 굉장히 잘 쓸 것 같습니다. 약간 꾸안꾸 메이크업하기 좋은 정도? 번떡번떡한 그런 오일광이 아니어가지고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도 안 드는 것 같아요. 지성분들도 잘 쓸 것 같은 그런 수분 폭탄 그런 느낌이에요. 자, 커버력 말했고 지속력은 나중에 밀착력을 보기 위해서 일단 손가락 꾹 한 다음에 똑 떼면은 약간은 이렇게 묻어 나옵니다. 요거는 두 번, 세 번 레이어링 했기 때문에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요쪽은 조금 나왔네요. 근데 애초에 컬러 피그먼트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마스크 테스트는 굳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휴대폰 테스트 꾹 쪽 요렇게 봐봐요. 이게 컬러 피그먼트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가지고 수분만 걷어간 정도? 반쪽만 파우더 처리를 할게요. 저는 왠지 파우더 처리까지 하면 완전 무적. 너무 많이 나왔다. 브러쉬로 하겠습니다. 브러쉬로 파우더 처리하니까 너무 좋아. 와, 근데 파우더 처리를 하니까 확실히 진짜 피부 표현이 달라졌어요. <gasps> 딱 좋아하는 그런 피부 표현이에요. 일단은 원래 그냥 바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번떡번떡 수분광 이런 느낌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반대쪽 파우더 처리를 아주 얇게 하니까 정말 정말 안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피부 표현이에요. 아무튼 여기까지 보고 앞으로 한 6시간 7시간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시간 4시 4분.
지금 시간 10시 16분. 메이크업 한 지 6시간이 지났는데요. 제가 요게 비건이라는 거를 깜빡했지 뭐람. 일단 피부 상태 먼저 초근접으로 가까이. 짠! 이쪽이 파우더 처리를 한 쪽, 반대쪽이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쪽. 파우더 처리 안 한 쪽부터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약간의 이런 콧김, 살짝 이렇게 살짝 콧김 보이고요. 그리고 몽글몽글해졌다가 뭔가 이게 유분과 함께 쌓이면서 조금 융화되는 그런 느낌이랄까? 파우더 처리를 하면은 약간 여기 이 부분 보이시려나요? 약간 이게 비건인데 파우더리하지 않게 나오는 그런 비건이어서 그런 건지 들뜸이 있기는 하지만 엄청 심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이게 커버력이 높다고 하면은 요런 몽글몽글하게 올라오는 거, 그리고 들뜸 이런 게 좀 심했을 텐데 막 엄청 거슬린다 이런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도 느껴집니다. 근데 반면 콧끼임은 없는 게 밀착을 시켜서 그런 걸까요? 예, 그래서 막 몽글몽글하게 이제 일어날락말락한다. 근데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파운데이션은 본연으로 쓰는 것보다 요 위로 좀 커버력이 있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좀 덮어주면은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런 커버력이 약간 있는, 들뜸이 없는, 나한테 잘 맞는 그런 쿠션이랑 같이 쓰면 좋겠다. 일단 수정 화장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여기 올라온 거 있죠. 요런 거를 덮어주면은 이렇게 약간 말끔하게, 물론 여기 약간 들뜸 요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 거리에서 보면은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는 점, 제가 너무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수정 화장이 된다는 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커버력이 조금 필요 없는 분들 혹은 톤 정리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파운데이션이다. 되게 물 같은 제형이거든요. 아, 맞다. 제가 이거 나중에 생각이 난 건데 우리 옛날에 메이크업 포에버의 그 제품 기억 나시려나 모르겠네요. watery 파운데이션 있었거든요. 네, 옆에다가 여기 띄워드릴게요. 그 파운데이션이랑 뭔가 사용감이 너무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 제가 진짜 그 파운데이션을 진짜 잘 썼거든요. 그거에 저렴이로 나왔던 게 우드버리의 watery 파운데이션인가 그것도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것도 되게 잘 썼는데 피부 톤 보정하기에 진짜 좋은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성분에서 약간 이게 무기자차 성분이랄까, 티타늄 dioxide, zinc oxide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 피부에서는 요렇게 파우더랑 만났을 때 이렇게 들뜸이 느껴지긴 하지만 이 위로 바로 이 쿠션 같은 걸로 톡톡톡톡 이렇게 올려주면은 오랜 시간 동안 예쁘게 남아있다는 점. 예, 그래서 피부 톤 보정하기 좋은 파데라는 점까지 말씀드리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darkening 한번 봐야 되겠죠? 이거는 darkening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이거 darkening으로 봐야 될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인 걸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자면 굉장히 굉장히 편한, 피부가 편한 파운데이션은 이거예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